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 한국비엔씨입니다. 네, 한국비엔씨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개인들이 갖고 있고요. 계속 흘러내리고 있어요. 흘러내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좋은 건 아니다. 그렇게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거고, 거래량 쓰는 양봉이 한번 발생이 돼야 돼요. 그래야 좋다. 근데 이제 칠천구백칠십 원이 얼추 이제 전저점인데 그 근처까지 와서 왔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한 번 더 쿵 하고 빠질 수 있어요. 그러면 이쪽 라인까지 여기 한 뭐 오천오백 원 정도까지도 일단 빠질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 많이 빠지게 된다면 요 정도까지도 일단 오천오백 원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봉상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 분봉으로 가서는 요 추세선 이탈하고 지금 밀리고 있어요. 그럼 얘도 일단 쓸 거 쓰고 말씀드리면 지울 거 먼저 지울게요. 예, 현재 상태에서 일단 지울 거는 요 상승의 목표치 안 줬으니까 지우고요. 얘도 지워야 되고 얘도 지우고요. 저 위에 있는 것들을 일단 지우겠습니다. 선이 복잡해지니까. 현재 상태에서 여기 이제 저항이 하나 더 생겼어요. 요거가 이 양봉의 시가죠. 그러면은 팔천백칠십 원. 그럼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팔천백칠십 원을 넘어가서 육십일 선 때리고 눌렸다가 지켜주고, 요런 N자를 그러면 팔천칠백이십 원 눌려서 여기 지켜줘야 됩니다. 그래야 다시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얼추 요 고점 정도 눌리고 육십일 선보다는 백이십일 선 지켜주는 게 낫습니다. 그래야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 이게 이제 좋은 쪽의 얘기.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는 이, 이런 추세선으로 그냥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 추세대로 내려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현재 상태에서 여기가 이제 중심축 자리인데 이탈을 걸려 있네요. 그 다음에 빠지면 이제 이 정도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 현재 상태에서 얘를 조그만 N자형으로 잡을 거냐, 큰 N자형으로 잡을 거냐 결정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뭐 매수 늘상 말씀드리면 두 번째 돌파 항목까지 기다리시던가. 현재 상태에서 얘는 그냥 크게 빠지게 된다면 그냥 이런 식으로 빠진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빠졌고 여기서 이렇게 빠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잖아요. 그럼 이 추세대 하단에 이탈해요. 얼추 칠천이백 원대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서 이제 큰 마디를 보면, 큰 마디를 봤을 때는 이렇게 빠진다고 봐요. 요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요 마디로 빠지기 전에 이제 박스만큼 빠질 수 있다라는 가정치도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가 얼추 만 육백 원이면 요 저점이 팔천백 원이라고 잡으면 천팔백 원 정도 되잖아요.
아니, 이천오백 원 정도 되니까 여기서 이천오백 원 더 빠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목표치를 잡아나가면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단식으로 빠지는 건 고점 넘어가기 전까지 매수 관점 아닙니다. 이렇게 계속 이렇게 밀리면 생기면서 고점이 생기면 고점을 여기 때릴 때 들어가서 요 저점 손절 잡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하셔야 됩니다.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